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한글과 컴퓨터죠. 한글과 컴퓨터도 AI 관련 이슈이긴 한데, 이제 자회사 매각 이슈가 좀 있었죠. 그러면서 어, AI 사업에 몰두한다. 그러면서 주가 자체가 조금 급등을 했다가 바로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죠. 자, 요 종목은 여러분들 더 상승할 수 있을지 아니면 재차 하락을 해야 되는지, 하락을 해야 되는지 좀 말이 이상하긴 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좀 자세하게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자, 이 종목의 월봉의 모습인데, 자, 보시면, 우리가 한번, 이거, 이런 걸 한번 찾아보는 것도 굉장히 재밌어요. 뭐냐면, 여기서 가장 거래량이 최근에 좀 많이 나왔던 봉을 봅시다. 최근에 보면, 여기서부터 보면 이제 거래량이 좀 터진 봉이에요. 그쵸? 그러면 터진 봉에, 어~ 종가나 식가를 정도 고, 고점을 한번 그~ 여기 고점 그쵸 고점 그쵸 근 여기도 고점 최근에 고점은 여기 하죠 이렇게 나왔어요 그쵸 그 이렇게 선이 월봉에라고면서네 개가 나왔는데 왜 제가 요 선을 그었냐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이 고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요 처음에 이 고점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지, 이 부분이. 그니까 러 얘가 이 부분을 돌파하려고, 그쵸? 거리량을 애썼는데도, 윗꼬리가 나왔잖아. 그쵸? 윗꼬리가 나왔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들? 매도세가 아직도 강하다는 거죠. 아직도, 여기도 그렇고. 뭐냐면 지금은 여기에 있는 매도세도 있지만 지금 이 꼬리, 이 앞에 있는 꼬리에 있는 매도세는 정말 무시 못한다는 거죠, 매도세. 그쵸? 이제 매도를 하려는 습성 아니야. 내가 본전 오면 매도해야죠. 약손실이면 매도해야지. 이런 생각이 있는 사람들이 지금 여기에 있는 매물 때는 저는 다 소화됐다고 봐요, 여기서. 근데 이제는 여기에 있는 매물 때 원체 강하다 보니까 쉽게 올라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본격적으로 분석을 드리기에 앞서서 잠깐 시초가 매매법 설명드리고 계속 분석 진행할게요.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시간대가 언제죠? 예, 네, 저는 바로 장전의 동시호가 시간대라고 봅니다. 자, 장전 동시호가 8시 40분부터 시작해서요. 8시 50분 사이 세력들의 이상수급이 제일 많이 포착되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대에 제가 딱한 종목을 포착해서 매일매일 우리 구독자분들께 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내드리냐면요. 여기에 보이시는 것처럼 당일 상한가 정말 유력한 종목을 매일마다 저희 구독자님들을 대상으로요. 문자와 어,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 보이시는 신성 ST 종목 보이시죠 여러분들. 신성 FT. 제가 언제 보내드렸죠, 여러분들? 2월 1일 8시 52분에 제가 정확히 여러분들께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예, 당연히 목표 수익률, 우리가 목표한 수익률 30%달성했고요 어, 우리가 매수가 대비 100% 이상, 어, 상승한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자, 여기 보십시오. 이 텔레그램 방. 아무나 입장할 수 있는 방이 아니에요. 제 채널 구독자로 에서 인증을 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이 텔레그램 참여코드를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보이다시피 구독자 보이시죠? 11,013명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고요. 2월 1일 날 보내드린 신성 ST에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시간대죠. 정확히 8시 52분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정확히 바로 매수 후 급등한 모습을 보이면서 그쵸 목표 수익률에 도달한 모습이 확인이 되실 거예요. 주가 자체는 우리가 저점 신호가 잡히는 에 바로 급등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단기 급등 확률 정말 높은 종목들만 엄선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정확한 시간대로 여러분께 보내드리니까 정말 여러분들은 편하게 매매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매수 매도가 절대 헷갈리지 않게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기 때문에. 어, 매매하는 데 있어서 헷갈릴 부분은 전혀 없으시고요. 정확한 이슈, 그렇 추천 이유 그리고 추천 사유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모든 구독자들이 하루에 20% 넘는 수익을 매일마다 챙겨가고 계십니다. 나도 매일마다 이렇게 아주 편안하게 상한가 급등하는 종목을 받고 싶다. 나도 이완 대표가 운영하는 수익으로 증명방 이방에 참여하고 싶다 하시면요 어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시면 되냐 여러분들께서 제 채널에 아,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누구든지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만 저한테 좀 인증을 좀 해주셔야 되거든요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눌러주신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아래 전화번호 0 1 0 5 8 8 5 7 5 9 번으로 여러분 어떻게 신청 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텔레그램 비공개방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런데 나는 수익도 잘 좋은데 아직 텔레그램 방이 좀 어렵다. 문자가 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같은 내용으로 문자 발송까지 똑같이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텔레그램이랑 문자 메시지 두 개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는 문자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아래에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010 5 8 8 5 5759번으로 어떻게 보내주시면요 신청을 누르 신청을 시고 신청을 하시고 또 문자라고 같이 어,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그런데 나는 텔레그램만 받고 싶다 하시면 아래 어, 전화번호로 신청 그리고 신청 텔레그램 그쵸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는 둘다 바닥 함께 보고 비교해보고 싶다 한다면 아래 문자로 그냥 구독이라고 두글자만 음, 전화번호로 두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시초가 매매 영상 잘 보셨죠 예시초가 매매 자체는 어, 지금 시장의 흐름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고 필요한 매매법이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니까 여러분들이 시초가 매매를 한번 꼭 참여를 하셔서 어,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은 26,000원이라는 가격대가 좀 중요한 가격대니까 주봉에다가 26,000원을 거요. 이렇게 주봉에다가 26,000원의 흐름을 거요. 이렇게 거어 놓고요. 자, 지금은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건이 장대 양봉의 절반이죠. 장대 양봉의 절반 중요한 이유는 뭐예요? 이게 기준이 되는 선이라고 그래서 추세를 볼 때보다 기준이 되는 봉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제가 그랬잖아요. 주가가 올라가다가 그쵸 조정이 조정이 되었을 때 어, 장대 양봉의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하시면 돼요. 홀딩 하시면 되고 이탈한 매도 하시면 때론 이탈했다 돌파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겠다. 요것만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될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기억을 하시고 이 절반 가격 잘 지켜보시면서 매매를 하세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미 손절은 지났기 때문에 좀 기다리셔야 되는데 내가 손절을 못했다면 23,000원까지. 그러면 26,000원과 23,000원은 일봉이고요. 자. 26,000원과 23,000원을 이렇게 그어놔요. 이렇게 그어놓고 보면. 자, 여러분들, 얘는 뭐예요? 큰 산이 두 개야. 여기. 아, 세 개야. 한 번, 두 번, 세 번이야. 결국 뭐냐면, 얘는 여기서는 저항을 받고 내려오는 거지. 왜냐면 여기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매도세가 너무 강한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은 내가 손절을 못 했다면 여기까지는 기다려보는 게 좋을 것 같죠? 그렇죠 그럽시다. 그래서 얘는 아직은 뭐냐면, 신용장율 자체도 절대 빠져들어가고 있진 않아요. 얘가 좀 빠져주면서 23,000원에 안착에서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 이때는 좀 매수를 진행을 해봐도 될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해드린 게 있는데 뭐냐면, 제가 한글과 컴퓨터 관련해서 조금 더 심도 있는 영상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종목의 적정 주가를 한번 분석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서 어 적정 주가 분석 보고서랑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법을 영상으로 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렇게 문자로 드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영상으로 브리핑 드리니까 너무나도 좋아하셔서 영상 브리핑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브리핑 영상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를 남겨주시고 어 제가 지금 교육 영상도 같이 만들었어요. 만들면서. 이렇게 8개 섹터를 좀 만들어 놨으니까요. 어, 교육 영상 같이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를 남기시면 여러분들 주식은 공부하셔야 돼요. 공부를 통해서 어, 주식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받아보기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 남겨주시고 어, 지금부터 검색식에 대한 설명 드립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미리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어, 구독자 이벤트로 검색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한 가지 이벤트를 여러분들께 좀 진행을 드리려고 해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유튜브 최초로 검색식 이벤트를 좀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한 주식을 한 15년 정도 했을으면서 제가 가장 고민이 됐던 게 뭐냐면 아, 과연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포착이 되는 자리는 어딜까? 이런 부분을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검색식을 굉장히 제가 한 100개, 200개 만들다가 드디어 제가 검색식을 세력이 포착되는 검색식을 드디어 제가 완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 검색식에 대, 대, 대해서 좀 설명을 여러분들께 좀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세력 포착이 되면 이렇게 종목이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뜨면 한번 그 계좌 시뮬레이션을 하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키움증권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내가 이렇게 검색식을 만들면 어, 검증을 할수 있게 만들었어요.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우선 이렇게 계좌 시뮬레이션을 할수 있는데 종목당 투자금을 200만 원씩 한번 잡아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거 아무거나 한번 쳐봤는데 이렇게 수익이 나요. 56만 원이면 굉장히 많이 나는 거죠. 7월 제가 아무 때나 한번 해볼게요. 한번 13일 한번 해볼까요? 시뮬레이션 해봅니다. 이게 키움 조건 좋은 게 이거예요. 자, 200만 원이요, 한 달에. 종목당 투자금 200만원에서 200만원. 굉장히 큰 수익률이죠? 7월 말에서 한번 봐볼까요? 한번. 봅시다. 자, 보면. 자, 300만원 이상 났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어떤 종목이 검색됐었는지, 검색이 됐었는지 한번 볼게요. 7월 28일에 한번 봅시다. 여기다 2023년 7월 28일이라고 치면 돼요. 봅시다. 진행을 해보면 자 검색을 한번 보죠 아, 야. 100% 넘은 것도 있고 선언 같은 거 여러분들 다 기억나시죠 초전조치 관련주 이렇 테니까 여러분들 자 보시면 우리가 7월 28일 날 검색이 된거에코프로 h 이치 보세요 7월 28일 날 이날 검색이 된거 세력들이 포착이 된거 이때. 그리고 급등 나왔죠 자 이랜텍은 뭐 본전 나온 거고요 선언 한번 볼까요? 7월 28일 우리가 여기서 당연히 급등이 되는 자리에서 떴단 말이야. 이러고 200% 올랐어요. 대부분의 종목들이 7월 28일. 자, 이 상승할 때 나오는 게한 조정됐다 올라갈 때 뜨잖아요, 여러분. 7월 28일이니까. 아까 또 며칠이었죠, 우리? 7월 13일이었죠. 7월 13일을 볼까요, 한번 여러분들? 자, 어, 손절이 나는 것도 있어. 손절하고 손절하고, 우리가 수입금 7월, 14, 20, 7월, 7월 13일, 급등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안 나와요, 안 나와요? 11월 13일 이렇게 급등이 잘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무조건 장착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검색기는 무조건 장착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보시면 시장이 어땠죠? 금요일 날 보시면 시장이 좋지가 않았어요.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다 우리가 세력이 포착된 종목은 꾸준히 뜬다는 거야. 뜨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 매수하면 돼요. 여러분들 편하게 매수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아, 그래서 제가 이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같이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를 이제 알려, 검색식을, 검색식을 어떻게 설치 해야 되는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사용하기가 어렵다. 바깥 살짝으로 보기가 어렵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검색기에 뜨는 종목 있잖아요. 이 종목만 실시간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종목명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자세한 가격 전략을 정확하게 알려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그래도 어 제가 구독자인 건 확인되신 분들께 제가 이 공유를 도와드릴 건데요. 제가 정말 10년간 공부해서 만든 이 검색식 어 받아보는 방법은요. 여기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제가 특별히 제 개인 전화번호 오픈해 놨습니다. 예, 이 전화번호로 어 남겨 주시면 돼요. 뭐 4번으로 남겨 셔도 되고 아니면 검색식이라고 남겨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보내 주신 분들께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매다 실시간으로 이렇게 무료로 나오는 종목들 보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자, 어차피 문자 한통 보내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우리가 수익을 볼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여러분들 수익을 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이 검색식을 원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사용방법을 원하시는 분들도 영상에 있는 번호를 남겨주시고요 종목만 원하시는 분들도 영상에 있는 번호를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내일부터 이렇게 세력 포착된 종목들 여러분들께 전송을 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아래 번호 보이시죠 예, 편하게 남겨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많이들 참여해주세요 여러분들 우리가 돈을 벌수 있는 정보는 여러분들 참여하는 게 저는 어, 맞다고 생각을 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많은 참여들 부탁하시고요. 그러면 제가 내일부터 여러분들께 종목 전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주식 공부를 좀 시켜드릴 거예요. 주식이 굉장히 중요하죠. 주식 공부는 중요한데 제가 주식 공부 중에서도 오늘은 첫 번째에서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두 번째는 제가 바닥을 잡는 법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쵸? 그두 개. 여러분들, 왜 이게 필요하냐. 최근에 여러분들 2차 전지들, 2차 전지주들 어때요? 2차 전지 고점에서 급락하고 있다는 거. 그죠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해 그리고 우리가, 음, 바닥을 잡는 법도 중요하 주가 자체가 한없이 이렇게 내려갈 경우에, 주가가 한없이 내려갈 경우에 어때요? 이 바닥이 어딜까 잘 모른단 말이야. 이 바닥을 잡는 법까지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자. 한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영상 중간 중간으로도 예저이 대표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돼요. 자 공부라고 남겨주세요. 나는 공부하고 싶다. 그럼 공부. 난 구독하고 싶다. 구독. 난 좋아요. 이렇게 남겨주셔도 되니까 여러분 편하게 남겨주시고요. 자 지금부터 우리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먼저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자 자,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뭐가 있을까요? 고점에서 나타나는 첫 번째. 윗꼬리의 흐름이 많이 나타나. 윗꼬리. 은봉이든 양봉이든 윗꼬리가 많이 나타나면 이때는 거래량을 동반해요. 거래량이 굉장히 터진다는 거야첫 번째 윗꼬리. 두 번째는 장대 은봉이 나와요. 고두 번째는 장대 은봉. 세 번째는 쌍봉의 흐름이 나와 자, 이, 이것만 알면 뭐다? 우리는 고점에서 나타나는 걸다알 수가 있어. 우, 최근에 이제 포스코 관련주들이 많이 하라고 해요. 포스코 DX라는 종목인데. 자, 보시면 어때? 윗꼬리가 나왔어? 안 나왔어? 첫 번째 윗꼬리. 오케이. 두 번째, 장대음봉 나왔어, 안 나왔어? 오케이. 쌍봉이란 건 뭐냐면, 계속해서 고점을 못 돌파하는 거야. 이렇게 고점을 못 돌파할 경우, 이걸 쌍, 저는 안경 패턴이라고 제가 만들었어요. 이렇게. 안경처럼 생겼다고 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요 패턴이 나온 거야. 여기도 보시면, 자, 계속해서 고점을 돌파를 못 했잖아. 그게 이렇게, 이렇게 안경 패턴이 나오는 거야. 이럴 경우 하락을 한다는 거지. 그러면서, 얘가 보면 거의 윗꼬리 부분에서 신형물량도 최고야. 딱, 다른 포스코 관련지 볼까요? 뭐, 포스코, 포스코를 볼까요, 이렇게? 포스코 딩드 볼까 자, 이 종목도 어때요? 자, 윗꼬리. 윗꼬리 나오고, 장대, 윗꼬리와 또 장대음봉이 동시에 나오고, 얘들 쌍봉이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쌍봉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냥 하락하잖아. 이런 부분 여러분들, 이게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면 돼. 그렇죠? 얘는 약간 여기서도 보시면 이러한 윗꼬리 나 윗꼬리 그 결론적으로 는첫 번째 윗꼬리가 나오면 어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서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을 보시면 어 여러분들 이 지금 공부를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자, 우리가 바닥을 잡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그렇죠? 자, 바닥을 어떻게 잡을까? 그렇죠? 이제 주가가 이제 급락을 하기 시작을 해. 자, 주가가 급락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급락을 하기 시작하죠 그럼 우리가 하락이 어디서 멈추는지 몰라요. 그쵸? 근데, 가만 보면 어떤 흐름 나오면 이렇게 하락을 하더라도 주가가 내려가긴 하는데 뭐다 이러한 음봉의 크기가 좀 작아져요. 음봉의 크기가 작아져요. 여기도 보시면, 음봉의 크기가 점점, 점점 작아져. 작아지는 걸 볼, 볼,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러면서 뭘 만들어? 횡보를 만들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21선의 흐름이야, 여러분들. 이 21선의 흐름이 이 위로 올라타야 돼. 무슨 말씀인지 알지? 결국 뭐냐면, 자, 첫 번째는, 자, 은봉의 크기가 이렇게 작아져야 돼요. 이렇게 작아져요. 그러면서, 두 번째는, 횡보를 만들고, 세 번째는, 이2 1이평이2 1이평선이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흐름에서, 핸들이 여기를 상승을 했을 때 이때 바닥이 확인된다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요 정도로 이렇게 고점과 바닥을 잡는 방법이었는데 이거 너무 쉽잖아. 근데 여러분 이 쉬운 거를 실천을 안 해서 항상 뭐다? 고점에서 매도를 못하고 바닥이 확인됐는데 매수를 하인 확인 못하는 이러한 눈을 많이 범하게 되는데 이제부터는 여러분 아셨으니까 절대 어 이런 일 반복하지 마시고요. 이제 고점에서 수익을 여러분들 잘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좋아요. 구독은 저한테 힘이 되고요. 영상 음 제가 계속해서 영상을 브리핑을 드리지만 영상 중간중간 저이 대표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 영상에 있는 번호로 언제든지 남겨 주시면 될거 같아요.